Vincerò. 연습 좀 더 해서 올게요, 여러분.
형구형.
잘했어.
네.
여러분, 이 삼 번의 vanquish를 답으로 고르는 거는 좋은데 이 vanquish라는 단어가 솔직히 머릿속에 잘 안 남아요. vanquish가 뭔가 이기다 이런 느낌이 잘 안 나는 것 같아요. 근데 여러분, 뭐랑 연결시키시면 돼요? victory, 승리랑 어원이 같아요. 그래서 이게 저기 라틴어까지 올라가면 이렇게 됩니다. vincere라고 하는 말에서 나온 거예요. 이게 이기다라는 뜻입니다. 이탈리아어로. 여러분, vincere는 못 들어봤어도 아마 요건 들어보셨을걸요? 얘는 들어보셨을걸요? Vincerò 들어보시지 않았어요? 안 들어봤는데 또 들어본 척 하시면 안 돼요, 여러분. 그 투란도트라는 오페라의 유명한 아리아가 바로 Nessun dorma 맞죠? 거기에 맨 마지막에 Vincerò 그잖아요. Vincerò. 연습 좀 더 해서 올게요, 여러분. 그게 vincerò, 승리할 거다. vincere는 이게 원형이에요, 원형. 이탈리아 따지면 원형. 이기다고 거기에 일 인칭 미래 어 미래 그러니까 will 붙인 거나 마찬가지. 그게 vincerò, 승리하리라 뭐 이런 뜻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답은 삼 번인데 여러분, vanquish를 뭐랑 연결시킨다고요? victory랑 연결시킨다고요. 아시겠죠? vanquish, vincerò, victory 같이 연결시키시면 됩니다.